이렇게 하면 진짜 이 선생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? 9명. 제가 기억하는 것만 이 정도니까 실제로는 더 되겠죠? <laughs> 서로 자기가 이 선생이라고. 근데 그게 몇백 명이어도 전 상관 안 했을 거예요. 걔들은 다 말뿐이었거든요. 이렇게까지 대범한 경우는 처음이라서 솔직히 좀 놀랐어요. 그리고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이 미친 새끼 누굴까? 회장님 죽이고 오연옥 제거한 것까지는 좋아. 근데 인천공장 폭파는 옛날에 제 방법을 베끼신 것 같은데? 아니 좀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. 네? 그동안 공들여서 쌓아온 이미지란 게 있는데 이건 뭐 감도 없고 센스도 없고, 그러니까 평생 회장님한테 인정도 못 받고 병신 취급이나 받죠. 이사님 똑똑하신 분인 건 다 알아요. 근데 큰 실수를 세 가지나 저지르셨어요. 평생 개처럼 일만 한 우리 육필순 여사, 머리카락이 다 타서 늘러붙었더라고요. 그때 내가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? 빨리 탔어야 했을 텐데. 아픈 것도 못 느낄 정도로 빨리 타버려야 했을 텐데. 그나마 우리 개는 숨도 안 끊어졌어요. 자기 등짝이 다 타서 내장부터 똥구멍까지 다 녹아내리는데 살아서 그걸 전부 견뎠어. 근데 최악의 실수는 나를 대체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. 내 앞에서 이 선생 행세를 한 마녀. 무서워요? 무서워? 무섭냐고 이 개새끼야.